동물의 세계는 평화롭지 않아. 살기 위해 싸우고 이기기 위해 속이기도 해. 이건 진짜 야생판 서바이벌이야. 첫째, 사자. 무리의 우두머리가 되면 다른 수컷이 낳은 새끼는 죽임. 자기 피만 남기기 위한 전략. 둘째, 뻐꾸기. 자기 알을 남의 둥지에 몰래 낳고 먼저 깨어난 새끼는 다른 알을 밀어버림. 육아 경쟁도 생존 싸움. 셋째, 말벌. 여왕 자리를 놓고 다른 여왕 후보들과 치열하게 싸움. 지는 쪽은 쫓겨나거나 죽음. 넷째, 수컷 사슴벌레. 짝을 차지하기 위해 뿔로 서로 들어올리며 싸움. 진짜로 날려버림. 다섯째, 개미. 다른 개미 무리를 습격해 알을 훔쳐오고 그 개미를 일꾼으로 만들. 완전 침략과 노예화 전략. 자연은 아름답지만 그 안에선 오늘도 치열한 싸움이 벌어지고 있다.